1월 셋째 주간을 보내고 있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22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낭독은 32절부터 40절까지 읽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또 성도가 된다는 것은 단순히 구원받고 믿었다는 것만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위해 사는 것이고 바로 그것에서 우리 성도됨의 진면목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이전과 다른 새로운 삶으로의 전환이 일어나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성도로서 진정으로 변화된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본문은 바로 그 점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군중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몸소 체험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참으로 분주히 열심히 움직였습니다. 예수님이 산을 가시면 산을 샅샅이 뒤져가면서 예수님을 찾았고, 바다에 가시면 바다에 가서 찾았고, 또 가버나움에 가셨다고 하면 가버나움으로 따라다니는 마치 팬클럽처럼 어떤 팬덤의 모습으로 예수님을 찾아갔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주님을 찾은 목적은요, 바로 눈에 보이는 육신의 허기를 달랠 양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릇된 열심이었죠. 그들은 잘못된 열망만을 가지고 열심으로 주님을 따라갔던 것입니다. 항상 주님을 향한 열망과 열의를 가지고 있되 우리가 정말 그것이 선한 것인지 아니면 나의 욕심으로 인한 것인지를 늘 돌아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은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을 위해 일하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땅에서 썩을 양식을 위해 살지 말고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양식을 찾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영원한 양식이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삶의 목표에 큰 변화와 전환이 일어난다는 것을 뜻합니다. 영원한 양식이신 주님을 만난 사람은 생각과 인생과 가치관이 바뀌는 완전한 변화를 일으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무리들은 주님께 자기들이 믿을 수 있도록 표적을 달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의 사인을 보고 싶다는 거죠. 그들은 모세가 광야에서 보여준 것 같은 그러한 기적을 좀 일으켜 달라고 요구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수많은 기적을 보여주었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결과 모세를 추종했다가 이내 그 기적이 사라지고 나면 원망과 불평을 쏟아놓고 모세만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향하였습니다. 결국 출애굽 1세대는 우리가 알다시피 불신앙으로 말미암아서 광야에서 다 사라지고 말죠. 이러한 비극적인 역사가 우리 삶에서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표적만 구하는 신앙, 눈에 보이는 사인을 보고 하나님이 일하시는지만을 파악하는 그런 신앙은 하나님을 언제든지 배반할 수 있고 지나치게 되면 이단에 빠질 수 있는 단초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변함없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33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와 생명의 떡을 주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광야에서 40년간 매일 내렸던 만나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가리켰던 그림자와 같은 그 만나, 하루에 먹을 딱 그 양식, 더할 것도 버릴 것도 없이 매일매일 내려졌던 그 일용할 양식을 말이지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 생명의 떡이신, 참된 떡이신 예수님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매일매일 주어지는 일용할 양식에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다른 어떤 것들은 부수적인 것이며 그것을 기꺼이 포기할 수 있는 용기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몸을 희생해서 그 생명의 떡을 우리에게 주셨다. 오늘 백성들에게 밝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세상 어떤 지도자를 봐도 자신을 희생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는 사람은 찾기가 어렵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철옹성을 쌓고 수많은 경호대원을 세우고 수많은 자신의 영향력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들을 희생시키는 리더들은 우리는 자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그는 예수님처럼 생명을 내어주는 사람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떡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묵상하면 그 희생과 사랑에 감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섬김을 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려 왔다는 그 말씀을 자신의 몸을 내어 주심으로 자신의 몸이 찢겨지고 상하게 되고 나누어지는 것을 통하여 우리에게 그 진리를 보여주셨습니다. 몸소 실천해 보이셨습니다. 이처럼 주님의 은혜는 우리가 평생을 묵상해도 감격과 찬양이 끊이지 않는 풍성한 샘과 같습니다. 마르지 않는 샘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오신 것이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한 목표의식을 가지고 사셨습니다. 주님은 예수 하나님의 뜻대로 죄인들을 내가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죽기까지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시고 눈앞에 보이는 세속의 이기적인 욕심, 당장 눈앞에 보이는 사리사욕에 눈이 멀어서 우리가 진리를 구하지 않아서는 안 됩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바로 그 썩을 양식을 구하다가 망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않고 오직 현실적인 유익과 이해타산과 나의 이해관계에 따라서만 사람과 관계를 맺고 자신들의 사업을 이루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한 썩을 양식을 얻기 위해서 열정을 쏟아가는 인생이라면 얼마나 허무하고 얼마나 비참하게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사람답게 다르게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는 이 성도는 현실의 유익과 썩을 양식을 구하는 일에 급급해하지 않고 더딜지라도 기다리며 하나님이 이루어가실 일을 소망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2025년 1월이 벌써 지나가고 있습니다. 처음 가지셨던 새해 소망은 어떠셨는가요? 다시 한번 점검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떡에 감사하며 그 떡을 받은 사람답게 이제는 내가 받는 것에만 익숙한 것이 아니라 나누어 줄 수도 있을 정도의 너른 마음의 품을 가지고 더 높은, 더 숭고한 가치가 있는 하나님 나라 향하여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얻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리더십과 전혀 다른 섬김의 리더십, servant 리더십으로 우리에게 친히 연약한 육신이 되셔서 찢기시고 상하시고 나뉘어져서 오히려 이와 같이 수많은 세대를 살리시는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벌써 새해에 한 달도 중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처음 가졌던 믿음, 소망, 사랑 점검하게 하시고 새해를 향한 하나님의 이뤄가실 그 새해를 향하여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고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모든 백성들 위에 또 하나님의 은혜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